1592년 여름 부산에서 시작된 일본군의 진격은 불과 몇 달 만에 한양을 지나 평양 앞에 도달한다. 선봉을 이끈 인물은 고니시 유키나가였다. 그의 목표는 분명했다. 이 전쟁을 조선 내부에서 끝내지 않는다. 평양은 서북으로 향하는 군사 거점이었고 압록강을 통해 명나라로 이어지는 통로였다. 이 성을 장악하는 순간 전쟁은 국제전으로 확장된다. 당시 평양성의 조선군은 이미 전열을 유지하기 어려운 상태였다. 병력은 흩어졌고 지휘체계는 무너져 있었다. 고니시는 정면 충돌을 서두르지 않았다. 성 주변을 압박하며 조선군의 이탈을 유도했고 보급과 통로를 차단해 성 내부를 고립시켰다. 결국 조선군은 본격적인 공성을 버티지 못하고 성 밖으로 철수한다. 이렇게 평양성은 일본군의 손에 들어간다. 그러나 이 함락은 일본군에게도 결정적인 승리는 아니었다. 전선은 지나치게 북쪽으로 늘어났고 보급선은 길어졌다. 여름에 시작된 전쟁은 곧 겨울을 맞게 된다. 평양을 점령한 일본군은 더 이상 전진하지 않는다. 이곳은 진격의 발판이 아니라 버텨야 할 전초기지가 된다. 이때 전쟁의 방향이 다시 움직인다. 1593년 초 명나라가 병력을 파견한다. 총지휘는 이여송이 맡는다. 조선은 독자적인 방역 능력을 상실한 상태였지만 지형 정보와 병력 지원을 통해 연합작전에 참여한다. 연합군의 목표는 단순했다. 평양성을 되찾는다. 그러나 방식은 달랐다. 정면 돌파가 아니라 포위와 압박. 명군은 성 외곽에서 일본군을 묶어두고 야간 기동과 지속적인 교란으로 방어 병력을 소모시킨다. 시간이 흐를수록 성 안의 일본군은 고립된다. 끝까지 버티는 선택은 이 시점에서 가장 위험한 선택이었다. 고니시 유키나가는 평양을 포기하기로 결정한다. 일본군은 무너지지 않았다. 패주하지도 않았다. 질서를 유지한 채 남쪽으로 철수한다. 1593년 초 평양성은 다시 조선과 명의 손에 들어온다.
그러나 이 전투는 전쟁을 끝내지 않았다. 대신 하나의 사실을 분명히 남긴다. 일본군의 북상은 여기서 멈춘다. 평양성 전투 이후 양측 모두 더 이상의 무리한 진격을 시도하지 않는다. 이 전투는 대승도 참패도 아니었다. 그러나 전쟁의 속도는 분명히 달라졌다. 평양은 전쟁의 끝이 아니라 전쟁의 방향이 꺾인 지점이었다. 그리고 임진왜란은 이때부터 길고 버텨야 하는 전쟁으로 들어가게 된다.